한동훈 특검법 발의를 앞두고 한동훈을 생각해본다. 국민의힘의 4.10 총선 참패 책임을 지고 사퇴했던 한동훈 전 비상대책위원장이 채 두 달을 못 참고 정치를 다시 시작하려나 봅니다. 국민의힘 당대표 출마를 저울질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립니다. 동네 도서관에서 책 좀 본다더니 며칠 전에는 뜬금없이 소셜 서비스의 KC 미인증 제품의 해외 직구 금지, 고령자 조건부 운전면허 문제에 반대 목소리를 내기도 했었습니다. 입이 있으니 말을 할 수 있습니다. 사회 여러 현안에 말을 얹고 싶기도 할 테죠. 그런데 참 얄팍합니다. 정작 중요한 정치 현안에는 입을 꼭 다물거든요. 채해병 특검법 재의결 문제나 연금개혁 이슈에는 침묵으로 일관합니다. 연금개혁 문제 어렵죠. 압수수색하고 수사해서 범인 잡듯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니까요. 그런데 한 전 위원장이 좀 알만한 채해병 특검법에 대해 한마디도 없는 건 왜일까요? 나도 윤석열 정부 비판할 줄 알아요. 이 정도는 보여주고 싶은데 윤석열 대통령과 각을 세우고 맞서기는 두렵기 때문일까요? 아니면 아직도 윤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는 20%대의 지지층을 놓치는 것이 아쉽기 때문일까요? 조국 혁신당 1호 법안으로 한동훈 특검법을 발의합니다. 지난 총선에서 국민과 한 약속입니다. 검찰개혁을 위해 내딛는 첫 걸음이기도 합니다. 국민들께서 압도적으로 한동훈 특검 도입과 한 전 위원장과 관련된 여러 의혹에 대해 진실규명을 바라고 있습니다. 이른바 고발사주 관여 의혹, 패소할 결심 의혹, 자녀의 허위 스펙 쌓기 의혹은 그 뚜렷한 범죄의 정황에도 불구하고 한 전 위원장은 한 번도 제대로 수사받지 않았습니다. 살아있는 권력 앞에 굴종한 수사기관은 수사의 중립성과 공정성에 대한 국민적 공분과 의혹을 증폭시켰습니다. 국민들께서는 한 전 위원장과 그 가족들도 평범한 사람들과 동등하게 그리고 공정하게 수사받기를 원합니다. 이게 상식적인 요구겠죠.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은 결국 특검의 엄정한 수사를 받게 될 겁니다. 조국혁신당이 경고합니다. 한동훈 전 위원장은 수십짜리 휴대전화 비밀번호 같은 꼼수는 포기하십시오. 어지러운 언사로 수사당국을 우롱하지도 마십시오. 검사답게 당당하게 수사에 임하길 바랍니다.